타이베이 여행 이 일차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사랑하는 대만 근교 예스진지로 떠나요. 타이베이를 여행한다면 필수 투어 중 하나로 꼽히는 투어이죠. 타이베이 근교로 쉽고 편하게 이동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택시 투어. 프라이빗한 여행을 원한다면 택시 투어를 추천하는데요. 택시의 경우 원하는 시간대 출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상품의 경우 영어, 중국어, 한국어, 일본어 서비스까지 제공되는데요. 또 원하는 장소에서 머무는 시간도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해서 여유롭게 구경이 가능하다는 점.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예약 상품을 구매해주세요. 두 번째, 버스 투어. 가격 부담이 적고 편하게 타이베이의 외곽 지역을 둘러볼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버스 투어로 한국어 가이드님의 대만 여행 팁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는 점. 저는 둘 중에 저렴한 버스 투어로 선택. 제가 예약한 업체는 케이케이데이입니다. 알찬 설명부터 케어까지 너무 마음에 들었던 투어였어요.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예약 상품을 구매해주세요. 버스 투어의 픽업 장소는 시먼역과 타이베이 메인역 두 곳 중 자유선택으로 호텔과 가장 가까운 타이베이 메인역으로 이동합니다. 미팅 장소는 타이베이 메인역 엠 삼 지하 일 층 에스컬레이터 앞. 저희는 미팅 시간 십 분 전 지하철역에서 먹을 것을 구매했는데요. 사실 버스에서 먹으려 구매했는데 차에서는 음료만 가능하고 음식물 섭취는 금지였어요. 버스에서 식사가 불가능하니 출발 전 식사를 꼭 하고 오세요. 딱 열 시 십 분에 맞춰 오신 가이드님. 바우처는 따로 제공되지 않으며 미팅 장소에서 가이드님께 예약자 성함을 말씀드리면 돼요. 모두 모이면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는데 채팅방으로 필요한 것들이나 문의를 하면 돼요. 저와 일 호기는 육 조, 예류 입장권, 스펀천 등 닭날개 볶음밥, 광부도시락은 투어 포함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채팅방으로 요청사항을 전달하면 돼요. 예스폭진지 투어 시작해볼까요? 관광버스 느낌 물씬 나는 버스를 타고 첫 번째 코스 예류로 이동합니다. 근교 여행을 가게 되면 다른 투어버스가 같은 장소에 모이는데요. 차량이 다 비슷하게 생겨 찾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차량 번호를 꼭 찍어두세요.
이분이 바로 오늘 저희의 가이드님. 이동하는 동안 가이드님이 열정적으로 대만의 문화와 맛집 등 핵심 정보를 알려주십니다. 두 귀 활짝 열고 집중해주세요. 예류 도착. 가이드님의 얘기를 들으며 이동하다 보니 금방 예류에 도착했습니다. 예류 지질공원으로 이동 전 가이드님께 간단한 핵심 포인트를 듣고 가이드님을 따라 입장할게요. 입장료는 가이드님이 알아서 다 구매해 주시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이동 중간중간 자세한 설명을 해주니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한층 더 유익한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오 분 정도 걷다 보니 등장한 예류 지질공원. 예류 지질공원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기암괴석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명소입니다. 다행히 화창한 날에 와서 첫 시작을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타이베이는 건기에도 하루꼴로 비가 한 번씩은 오는 도시이기 때문에 우비는 꼭 챙겨주세요. 예류지질공원 도착 후 주어진 시간은 약 한 시간 오 분. 쉬엄쉬엄 걷다 보면 예류 구석구석의 바닷바람 등의 자연적인 요소로 인해 침식된 기암괴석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중 여행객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바위는 바로 여왕바위입니다. 고대 이집트 여왕의 옆모습을 닮아 이러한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지속된 풍화작용에 목이 부서질 수 있는 상태까지 이르렀고 오 년에서 십 년 뒤면 사라질 예정이라고 하니 사라지기 전 보러 가는 것도 좋겠죠. 이외에도 바다에 빠진 학생을 구해 숨진 임청정의 조각상, 촛대바위, 버섯바위, 선녀 신발바위 등 다양한 모양의 바위가 많이 있습니다. 예류에 은근 포토존이 많아 다양한 사진을 남기기도 제격. 예스진지의 투어 시작 코스로 이곳을 많이 방문하기 때문에 엄청 많은 여행객들을 볼 수 있어요. 생각 이상으로 한국인들이 정말 많아 제주도에 온 것 같은 기분도 듭니다. 날이 정말 뜨겁고 공원 내에 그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모자나 선글라스는 꼭 챙겨오세요. 예류지질공원 구경을 끝내고 출구로 나가면 예류 특산거리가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예류의 다양한 특산물과 기념품 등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예쁜 기념품들이 많아 쉽게 지나치기 어렵더라고요. 여왕바위 모형도 판매 중입니다. 이곳에서는 음식 시식도 가능한데요. 길을 지나가다 무심하게 건네받은 오포가 너무 맛있어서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한 봉지 가격은 백 달러로 하나에 약 사천이백 원. 한국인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사장님이 한국어도 어느 정도 하시더라고요. 가게는 이십이 번 가게. 이 거리를 지나친다면 꼭 먹어보세요. 혹시나 끼니를 못 챙기고 방문하신 분들은 주차장 앞에 있는 해산물 식당을 들리셔도 되고 바로 옆에 세븐일레븐도 있어요. 하지만 버스 투어의 경우 먹을 시간이 부족하니 투어 시작 전 속을 든든히 하고 오시는 걸 권장합니다.
구경을 다 했으니 스펀 폭포로 이동할게요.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새가 아니고 풍등입니다. 형형색색의 풍등이 가득한 하늘을 보니 스펀에 도착했음을 알 수 있겠더라고요. 풍등의 쓸말을 생각하며 이동하다 보니 벌써 도착한 스펀. 가이드님을 따라 스펀 폭포로 이동할게요. 버스가 하차한 곳에서 약 십오 분 정도 걸어 들어가면 스펀 폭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펀 폭포로 가는 길은 푸릇푸릇하고 울창한 산림으로 둘러싸여 있어 공기도 좋을 뿐더러 정신도 맑아지는 기분인데요. 게다가 시작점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 들어가면 흔들다리도 만나볼 수 있어요. 좌우로 흔들거리는 다리로 생각보다 많이 흔들려서 조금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흔들다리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안으로 좀 더 들어오면 귀여운 동상들과 쉬어갈 수 있는 흔들의자도 있어요. 동상을 지나 안으로 들어오면 진한 소시지 굽는 냄새가 코를 자극하는데요. 폭포로 가는 길에 이렇게 여러 군것질거리를 팔고 있어요. 역시 여행엔 맛있는 군것질만한 게 없죠. 폭포까지 가는데 음식점, 기념품샵 등 구경거리가 정말 많았어요. 기념품샵을 따라 걸어가니 드디어 등장한 스펀 폭포. 대만 나이아가라 폭포라 불리는 높이 이십 미터, 폭 사십 미터의 대만 최고 규모의 커튼 폭포입니다. 스펀 폭포는 북미의 나이아가라 폭포와 유사하여 대만 나이아가라 폭포라 불리는데요. 모습이 마치 흰색 실크 커튼이 연못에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웅장한 폭포는 아름다운 장관을 자랑하며 관광객들의 눈을 즐겁게 합니다. 특히 태양이 뜨면 폭포 위로 아름다운 무지개가 뜬다고 해요. 스펀 폭포 관광 시간은 약 오십 분으로 시간이 조금 남아서 시원한 아이위 젤리를 구매해 먹기로 했어요. 아이위 젤리는 타이완식 무화과 젤리로 야시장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음료예요.
얼마? 이천사백 원.
약간 설탕 넣은 레몬차 같은 느낌.
그래, 맛있나 맛이 없나?
약간 공차 같은 거는 젤리 자체에도 펄에도 약간 달달한 게 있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무맛.
이천사백 원 바라면 되나? 아, 그래. <laughs>
그래도 더운 날씨에 먹어서 그런지 시원하니 맛있더라고요.
덥잖아?
남은 시간까지 제대로 즐기고 스펀 라오제로 이동할게요. 스펀 폭포 구경이 끝났으니 스펀 폭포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스펀 라오제로 이동할게요. 버스에 내려 가이드님을 따라 라오제로 이동할게요. 스펀 라오제는 버스 하차한 곳 맞은편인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펀 라오제 도착!
핑시센 기차가 다니는 기찻길에서 풍등을 날리는 체험을 할 수 있는 스펀의 명소입니다. 다양한 먹거리부터 풍등 날리기 체험까지 가능한 명소인데요. 확실히 가장 인기 있는 명소라 그런지 방문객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단색 풍등 비용은 백오십 달러. 내면이 다른 색의 풍등도 있는데요. 단색 풍등보다 오십 달러 더 비싸니 잘 고민해보고 선택하길 바래요. 풍등에 이렇게 소원을 적으면 되는데요. 스펀 라오즈 관광시간은 오십 분만 주기 때문에 미리 풍등에 쓸 말을 생각해두고 오세요. 일 호기의 소원은 올해 사십억 벌기. 성공 여부는 잘 모르겠지만 버셨겠죠? 총 네 곳에서 소원을 적을 수 있어서 저 두 개, 일 호기 두 개 이렇게 적었습니다. 또 풍등의 색에 따라 소원의 의미가 다르다고 해요. 저희는 파란색 풍등에 적었어야 했는데 아쉽게 빨간 풍등에 적었네요. 많은 사람들은 가족 건강 행복 관련에 대해 적는데 저희는 이렇게 회사 성공을 갈망하며 적어보았습니다. 글을 적을 때 먹물을 묻히고 바로 쓰지 말고 조금씩 덜어서 사용해야 안 흘러넘치니 조심해주세요. 화장실 이용하실 분들은 풍등 대여 가게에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행 능력자들 내년에는 꼭 백만 가보자고요. 가보자구. 완성! 풍등 날리러 나가볼까요? 풍등 날리러 나가는 길에 이렇게 풍등 마그넷도 판매 중이었어요. 타이베이 시내에 풍등 마그넷 파는 곳은 못 봤어서 마그넷을 좋아한다면 이곳에서 꼭 구매해보세요. 날릴 차례가 되면 사진을 찍어주시는데요. 다양한 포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엄청 빨리빨리 찍어주셨는데 은근 잘 나왔죠. 날릴 때가 되면 풍등에 불을 붙이고 풍등의 양쪽 밑을 한 명씩 잡아줍니다. 이제 소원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풍등을 날려보내줄게요. 함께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소원이 꼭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이 날아간 풍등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관광객, 주민 누구나 풍등을 수거해가면 현금으로 교환해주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동네 주민들이 이 풍등을 수거하러 다니신다고 하네요. 풍등을 날리고 미리 가이드님께 주문해놓은 닭날개 볶음밥을 받으러 갈게요. 한 입 먹으니 달콤한 바베큐 맛과 짭짤한 시즈닝 맛이 느껴지는데요. 뼈를 발라내고 닭날개 안에 볶음밥을 눌러 담아 넣은 것으로 정말 감칠맛 나니 스펀에 들렸다면 무조건 드세요.
만약에 치킨 먹고 싶을 때 이 집 있으면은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 나 지금 치킨이랑 같은 가격에 한 여덟 조각은 들어있어요.
스펀 내부에는 닭날개 볶음밥 외에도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스펀 내에 유명한 버블티 맛집과 땅콩 아이스크림도 빼놓을 수 없겠죠. 얇게 핀 인절미 반죽에 땅콩을 갈아 넣고 아이스크림을 벗어 반죽 위에 두덩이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크레페처럼 돌돌 말아 봉투에 넣으면 완성! 계산은 셀프라 앞에 있는 계산대에 현금을 넣으면 돼요. 너무 맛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먹으면 알 거야.
반죽이 쫄깃해서 씹는 맛도 좋고 달콤한 아이스크림과 짭짤한 땅콩의 조합은 더할 나위 없이 최고!
어떤데?
많이 먹는 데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이색적이고 재밌었던 스펀 라오제 천등 날리기 체험. 참고로 핑시선 기차는 한 시간에 한 대가 지나가는데요. 꼭 시간에 맞춰 촬영해보세요. 스펀 라오제는 풍등 날리기 외에도 볼거리, 먹거리가 많이 있으니 곳곳을 즐기고 다음 코스로 이동할게요. 나머지 코스는 다음 편에서 확인해주세요.